수원 무료 리프팅 상담은 제가 직접 받아요. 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벤츠 E클래스 아방가르드 이천십구 년식 어, 페리되어 있는 모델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차량이 이제 상품화 되기 전에 이렇게 이제 매장 안에 들어와서 어, 대기하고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색상은 이제 로얄 블루 색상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이 아방가르드의 어떤 이게 스포티함과 그리고 조금 더 그 페리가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십구 년식 새거의 느낌. 십구 년이라고 하면은 새거 같지 않은데, 음, 네, 맞이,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가격대가 이천만 원대니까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조금, 원래 제가 요게 십구 년 페리 모델이 원래 예전에 진짜 거의 사천만 원, 오천만 원 계속 이랬잖아요. 삼천만 원 막 이랬는데 제 눈에 이제는 이 차가 이천만 원대로 떨어진 겁니다. 이천만 원대고. 자, 우선은 지금 색상은 로얄 블루 색상에 제가 진짜 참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그래서, 어, 이분이 차를 이제 실질적으로, 어, 일 대 차주가 있고요. 그 가족분으로 해서 바로 그 명의만 변경이 된 차량이라서 실질적 일 위 신조입니다. 일질적, 일, 일차적, 어, 일, 실질적인 일 위 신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고, 키로수 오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어, 차량입니다. 우리 또 강남에서 넘어왔어요. 강남의 기운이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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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laughs> 강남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 신조 차량이라서 키로수 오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지금까지 아, 크게 특별한 게 없이 잘 타고 다니셨고, 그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거의 그 뭐라고 하죠? 그 벤츠 코리아 서비스 센터에서만 무조건 교체를 하시고 주기적 관리를 다 하셨기 때문에 그냥 뭐 조금만 있으면은 다 교체하시고, 합성 오일, 그 오일도 기본 합성 오일로만 하시고, 글라스 틴트 이제 그 처음에 출고할 때 했었던 그 썬팅이네요. 그리고 어, 뭐 타이어, 타이어도 지금 현재 어, 절반 정도 남아있다. 뭐 패드, 디스크, 타이어, 오일, 뭐 기타 소모품, 그리고 업그레이드, 경정 이런 거 진짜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어, 제가 보더라도 특별하게 걱정할 게 전혀 없어 보이긴 합니다. 벤투스가 끼어 있네요. 벤투스 에스 원 노블. 요거 지금 한국 타이어입니다. 어, 타이어 잔여량은 앞 타이어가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얘는 조금 아쉬운 점이, 아, 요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막 애매하네요. 요게, 여긴 좀 크게 찍혔네. 이쪽에 하나 찍혔고, 에, 살짝 여기 기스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저희가 검수로 나온 게 아, 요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되게 좀 걱정이네요. 요런 게, 아, 시-, 예, 걱정이 아니라 고민이 되네요. 요게 해야 될까요? 판금을? 근데 여기는 일단 하긴 할 건데, 여긴 하긴 할 건데, 어, 여기 이렇게 좀 찍혀 있는 부분들이 조금, 음, 옥에 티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차량인데 주행과 저 어떤 이제 뭐 미션 반응, 뭐 오일 같은 거 다 갈아 놓으셨어요. 오일도 다 갈아 놓으셨고, 뭐 부동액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어떤 이제 각종 뭐 패드류나 이런 것들을 다 교체를 해 놓은 차량이니까 뭐 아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그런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보험 기록 딱 한 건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이 방지턱 딱 넘었는데 방지턱 딱 넘다가 밑에 그거 돌뿌리가 있어서 오일팬을 이렇게 이제 툭 친 거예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한성 벤츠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보험 기록이 딱 한 건 있다. 그거 외로는 범퍼도 내린 적 없고, 이미 그러니까 보험, 그 이제 자동차 관련된 이제 또 종사를 하셨던 일이 있으셨기 때문에 자기가 기본적인 건 다 싹 다 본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잠깐 들어가서 실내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오면 위쪽에는 썬루프, 그리고 안쪽에서는 이제 실내 등, 그다음에 룸미러, 블랙박스, 이제 멀티미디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이제 조향 연동 시스템 굉장히, 굉장히 화질이 선명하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와이드하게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내가 주차 모드를 설정해서 이제 전후방 측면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에어 벤트가 총 원형 타입으로 다섯 개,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아날로그 시계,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멀티미디어 디아이에스, 그리고 볼륨 버튼, 그 다음에 모드. 어, 모드 조정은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내가 이제 스포츠, individual, comfort, eco 총 다섯 가지 모드로 사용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형 요거 페리된 이, 이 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년부터는 이렇게 페리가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column식 기어 너무 똑같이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핸즈프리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핸들은 이쪽에, 히팅 핸들 이쪽으로 오토 라이트 기능과 ambient, 열선, 메모리, 그리고 walk-in 시트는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키로수가 미쳤죠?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키로수 오만 킬로미터예요. 키로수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거라서 이왕 어차피 살 거 신조 차량에 신조급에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이런 것들 전혀 손대지 않고 기록이란 기록들은 싹 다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실 기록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주기적 정비랑 벤츠 코리아에서 싹 다 계속, 어, 관리를 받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벤츠 이거 이제 어플 가입하시고 서비스 센터 가입하셔도 아마 뭐 그 코드에서 다 나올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께서 그냥, 어, 필요한 만큼만, 어, 경정하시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여기서 이제 뭐 안쪽에 뭐 기본적인 뭐 라이트 설정, 연비, 뭐 사용, 그리고 이제 매뉴얼 이런 것들은 여기 안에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요게 이제 아방가르드 오만 킬로, 좀 키로수 짧으면서 수입차 입문용으로 어떤 차를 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가격은 이천구백팔십만 원이고요. 이천구백팔십만 원에 여러분들 벤츠 이삼백 아방가르드 차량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수원에 있고요. 어, 모카 시트도 이쁘게 잘 매칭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어, 보시고, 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